공공삼사일공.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쌍용씨앤이입니다. 쌍용씨앤이, 은, 는 동사는 천구백육십이 년 설립되어 시멘트 사업, 석회석 사업, 해운 사업, 환경자원 사업, 임대사업을 영위하는 회사로 천구백칠십오 년 상장함. 동사 및 종속회사는 시멘트 사업 부문, 환경자원 사업 부문, 레미콘 사업 부문, 기타 사업, 석회석, 해운, 골재, 임대, 용역 사업 부문으로 구성된 연안의 동해공장과 내륙의 영월공장을 동시에 보유하고 있어 전국적인 시장 유지와 지역별 수급 상황에 따라 탄력 대응이 가능함. 기업 개요 대시 시멘트 및 레미콘 제조업을 주력으로 영위하며 종속기업들을 통해 환경, 석회석, 해운, 골재, 임대 등 다각화된 사업을 영위함. 대시 국내 시멘트 시장은 구조조정을 통해 동사를 비롯하여 삼표시멘트, 성신양회, 한라시멘트, 한일시멘트 등 여덟 개 업체에 의한 과점체제를 보이고 있음. 대시 쌍용레미콘, 쌍용기초소재, 한국기초소재, 한국로지스틱스, 쌍용로지스틱스, 대한시멘트, 대한슬래그 등을 종속기업으로 보유하고 있음. 재무 대시 국내 건설 투자의 부진에도 시멘트 및 레미콘 판매 증가, 환경자원 사업의 성장, 종속기업의 석회석, 해운, 골재, 임대 부문 수익 증가하며 전년 동기 대비 매출 규모 확대. 대시 원가 구조 저하로 영업이익률 전년 동기 대비 하락하였으며 파생상품 관련 수지 개선에도 유형자산 처분 손실 증가, 외화환산 관련 수지 저하, 법인세 기록 등으로 순이익률도 하락. 대시 정부의 재정지출 조정이 예상되나 국내 건설 투자의 회복세 등으로 시멘트 및 레미콘, 골재 등의 판매 증가, 환경자원사업 부문도 확대되며 매출 성장 전망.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일일 기준 장마감 쌍용 씨앤이의 시가총액은 삼조 오백팔십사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쌍용 씨앤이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백 위입니다. 쌍용 씨앤이의 상장 주식수는 오억 삼백팔십오만 구천오백구십오 주입니다. 쌍용 씨앤이의 액면가는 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쌍용 씨앤이의 피이알은 사십육 점 삼사 배이고 추정 피이알은 삼십삼 점 공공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알은 사십일 점 일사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이십 점 팔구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삼백육십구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삼천이백구십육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이 점 삼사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백삼십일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백팔십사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일 점 구팔 배, 삼천칠십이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칠 점 이오 퍼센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에 사 점 공공이며 목표 주가는 팔천사백이십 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이 번지 이백구십이억 원, 이천오백이억 원, 이천사백팔십칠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일 번지 삼백십일억 원, 천삼백팔십이억 원, 천팔백육십억 원입니다. 쌍용 씨앤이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백십오 번지 삼십삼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삼천삼백이십사 점 이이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적당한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사백칠십구 점 팔사이며 전일 대비해서 칠 점 삼일 더하기 영 점 삼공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칠백사십 점 육공이며 전일 대비해서 십일 점 공육 더하기 일 점 오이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쌍용 씨앤드이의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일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육천칠십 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오천구백칠십 원보다 백 원만큼 상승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오 일 종가들의 평균은 육천육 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오 일 평균보다 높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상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쌍용 씨앤드이의 종가는 육천칠십 원이며 주가가 쌍용 씨앤드이의 이십 일 이동 평균선 및 볼린저밴드 중심선을 돌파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쌍용 씨앤드이의 종가는 육천칠십 원이며 주가가 쌍용 씨앤드이의 이백사십일 이동 평균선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의 배열을 보면 장기 이평선인 백이십일 선과 이백사십일 선과 사백팔십일 선이 역배열을 이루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이십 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백일 퍼센트입니다. 금일 쌍용 씨앤드이는 거래량 사십팔만 칠백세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이천구백삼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 거래원별 거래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한국증권에서 육만 천오십칠 주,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오만 오백십구 주, 홍콩 상하이에서 오만 주, 삼성에서 사만 팔천이백십칠 주, 신한금융투자에서 삼만 팔천구백칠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신한금융투자에서 칠만 천오백팔십팔 주, 유안타증권에서 육만 이천사백칠십구 주, 키움증권에서 오만 이천칠백칠십육 주, 에스지에서 삼만 팔천구십일 주, 삼성에서 삼만 삼천이백사십칠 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오 일간 외국인은 십육만 구천백팔십삼 주만큼 순매수를 하였으며 기관은 육십일만 구천사백구십사 주만큼 순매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주식하는 사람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쌍용 씨앤드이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